쇼쇼쇼 쇼핑 허니입니다.
쇼쇼쇼. 쇼쇼쇼 좋네요.
청소를 할 때 편한 걸 선호하거든요.
아.
청소를 하려면 간편해야 돼요. 그래서 먼지도 평소에 시간을 막 이렇게 투자하지 말고 슬슬슬 치우면, 어, 그러면은 그렇죠.
네. 그쵸. 바로바로. 음.
굳이 먼지가 쌓일 일도 없고, 그리고 따로 시간을 빼서 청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.
어, 오늘 제가 아주 꿀팁을 가져왔어요. 먼지를 미세먼지까지 없애요.
아, 진짜요?
어. 자, 한번 볼까요?
큰 먼지는 어떻게 없애나요?
큰 먼지도 얘가 다 쓸어버려.
아, 예.
당연하지. 왜 작은 먼지를 쓸 정도의 그 미세함과 또 큰 것까지 다 가져갈 수 있는 그 튼튼함, 짱짱함까지 다 지닌 제품이거든요.
아하. 음, 네네.
자, 청소 고고, 고고 더스터스.
네. 고고. 고고. 네.
네.
쇼쇼쇼 고고.
네, 고고.
네.
자, 청소하러 가볼까요?
네.
고고.
보세요.
색깔이 너무 옐로우 옐로우하고.
다녀오겠습니다. 음. 그러니까 이 색이 너무 예뻐서 어, 좀 어, 그, 아, 그렇구나.
음, 그리고 먼지가 잘 보여. 왜냐면 어, 먼지색이 블랙이나 그 그레이 약간 그 색깔이라 대비가 되잖아요.
어. 그쵸. 네네네. 음.
그래서 먼지가 얼마나 우리 집에 있는지, 또 얼마나 큰 먼지 작은 먼지가 잘 붙는지, 어, 그리고 한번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
음. 그러겠네. 볼까요?
네네.
네. 이제 이게 지금 이십 개짜리인가요?
네, 한번 볼게요.
네. 안에 요 청소포가 들어가 있어요.
우와, 청소포가 진짜 보들보들해요.
청소포가 하나, 둘,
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보여드릴 텐데요.
음, 네.
자, 보시면 후크.
이거는, 음, 네.
자, 후크가 왜 필요하냐? 먼저 저희가 청소가 아까 보셨던 대로 미리 끼워 놓은 것도 있어요. 이렇게 어, 대짜리, 대짜리 한번 보여주시면.
네, 이렇게. 어. 네, 요렇게 보라색 요 버튼을 누르시면, 네, 요렇게 펴지는, 오!
네. 네네. 오!
이렇게 빼주면 완전 길어져요.
좋네요. 어머, 어머, 어머. 멀리. 냉장고 위, 어.
요렇게까지. 여기 천장까지 다 청소할 수 있고, 이렇게, 어머, 이렇게 나, 나가면 안 되는데, 이렇게 할 수 있는, 네, 네, 네.
어, 그, 네네. 네네네. 아, 네. 그런데 궁금한 게 냉장고 한 위쪽에 있잖아요. 어떻게 해요? 요거를 요렇게?
어, 구부리면 또 기역자로 각도 조절이 되는 거라서, 그쵸, 그쵸.
아, 그러면 네, 선반 가구 위 쓱쓱쓱 보이죠?
뭐 책장 위라든지, 네, 음, 네, 네, 이렇게 펴주고, 네,
선반 가구 위. 자, 요거 보이시죠? 꺾였습니다요. 자, 이렇게 펴주기도 하고 이렇게 꺾여서 하시면 돼요. 높은 곳 전구, 전구는 이렇게 할 수 있고, 자, 냉장고 위, 자, 위에 이렇게 선반 가구 이렇게 해서 키가 작더라도 상관없습니다.
음, 전구 위에도 청소 이렇게, 그쵸, 그쵸, 그쵸. 응, 그렇죠. 선반 같은데 저렇게 좀 구부려줘서. 음.
이렇게 쭉쭉쭉 늘어나요.
그쵸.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. 키가 작아서 우리 집이 천장고가 되게 높은데, 그래서 청소 안 해뒀던 곳들이 되게 많은데, 얘 덕분에 전구 위도 다 닦고, 그다음에 막 그 이런 커튼, 커튼봉도 닦고, 먼지, 예, 이런 거 털고, 이제 책 같은데 책장 위에 그, 그 막 상자라든지 오래된 앨범 같은 거 간만에 닦아봐요.
어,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음, 높은 곳, 어, 어, 높은 커튼 봉, 음, 음, 다 닦여서, 어.
닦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 그냥 그리고 또, 또 깔끔쟁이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그냥 자, 어, 신발장에다가 요거, 어, 훅을 걸어놔.
눌러서. 눌러서 부드럽게. 그니까요.
요거를 스티커를 떼어서 붙이면 되거든요.
네.
만약에 신발장 안에 문 앞에 얘를 걸어놓는 거죠.
음.
얘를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걸어놓고, 자, 들어오자마자 깔끔쟁이들은 어, 들어오자마자 쓱쓱쓱, 쓱쓱쓱.
음. 그쵸. 아, 그렇겠네.
자, 요거는 긴 거니까요.
아.
대로를 쓰셔도 되고, 어, 짧은 걸로 쓱쓱쓱.
짧은 걸로. 네. 짧은 걸로 이렇게 포크처럼 생긴 거.
어, 자, 짧은 거 한번 끼워 보실까요? 자, 아주 이렇게
네. 요거 안에 요 구멍이 있는데 안에 구멍이 있어서 요 구멍을 같이 넣어주면 돼요.
보이시죠? 음, 그냥 뭐 편해요.
포크, 포크질하듯이.
포크 들어갑니다. 쓱, 쑥 넣어주실래요?
네.
오, 네.
넣어주면 네.
보이시죠? 또 여기 더 짱짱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, 네, 부직포를 꽉 잡아당겨서 고리에 끼우셔주면 되거든요.
네, 다 됐어. 아, 됐어. 그쵸?
오, 자, 이렇게 한번 흔들어 줄게요.
그리고 자, 이렇게 도리도리도리 이게 얼마나 재밌는데요.
그러면 우와, 어, 너무 흥분했네.
이게 얼마나 재밌는데요.
너무. 자, 도리도리 쟁쟁.
네, 그러면 정말 풍성해져요.
와, 그러네. 제 머리가 이렇게 풍성했으면 좋겠네요.
네. 아,
와, 근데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.
네네.
감촉이 너무 좋고 미세해서 오, 청소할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러니까.
그래서 이렇게 쓱쓱쓱 쓱쓱쓱 이렇게 다 털어주면, 닦아줘도 이렇게 싹 이렇게 먼지가 쫙 감겨요.
쓱쓱 쓱쓱쓱. 네, 닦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럼 쇼핑허니님은 들어오실 때 얘로 신발도 한 번씩 닦아줘요?
음, 음. 얘는 신발 안 하고 저는요, 어, 블랙 옷을 좀 좋아하는데 블랙에 미세 그 초미세 먼지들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그거 뚝 닦아주면 이렇게 털면 그게 사라지더라고요.
음. 오, 그래요? 와, 옷에도 사용할 수 있고, 사용할 수 있구나.
흡착력이, 얘 흡착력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냥 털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얘를 흡착해가지고 데려가.
음. 그럼 이거 있으면 샤워 안 해도 돼요?
샤워는 해야지.
샤워는 해야 돼.
옷, 옷, 옷이에요.
아이, 샤워는 해야 돼. 아, 옷,
이거는 진짜 제 몸을 닦는 타올이 아니고 용도가 무엇이다? 청소포.
청소포.
먼지만 제거해준다.
내 몸은 닦는 거, 물건은 청소하는 거.
그렇죠. 물로, 음. 자, 얘는 물 없이 건식이기 때문에 결이 다릅니다.
음. 네.
네, 참고하세요. 자, 이렇게 짧게 이 소짜리가 있고 대짜리 쭉쭉쭉 늘어나죠.
네. 네.
쭉쭉쭉쭉쭉 늘어나서 요거 이렇게.
예. 요거 짧은 거는 차 청소할 때도 좋아요.
음.
저희 이렇게 시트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차 앞에 뭐, 어, 엘이디판이나 요런 것들 있잖아요.
오, 차는 좋겠다. 음.
그 다음에 뭐 에어컨 송풍구나 요런 데 그게 되게 먼지가 좀 되게 애매하게 껴져 있거든요.
맞죠. 역시. 맞아.
그게 물티슈로 닦으면 얼룩이 남고 휴지로 닦으면 또 먼지가 남고 하니까 그럴 때 요걸로 딱 하면 또 좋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어. 어, 어, 어. 역시, 역시 베테랑 운전 아니지만, 네.
그래서 는 아니지만 네. 그래서 저는 작은 스틱은 차에다가 하나 놓고 쓰고 있어요.
어, 저도 이거 가져가도 좋을 것 같아요.
예예.
왜냐면 거기 되게 청소하기 힘들 때 있거든요.
네네.
근데 한번 눈에 보이면 다 물티슈로 닦아야 되고, 그런데 이렇게 쓱, 어.
음, 음, 음. 쓱. 어, 그 의자에도 뭐 먼지 묻거나 이렇게 또 막 긴 시간 운전하면 의자에서 뭐 먹잖아요.
음. 맞아요. 쓱쓱.
그러면 의자에 좀 지저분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뭐 음식 찌꺼기 같은 거 이렇게 떨어질 때 요거 어, 닦아놓으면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, 그 가루, 과자 가루. 나 혼자 맛있는 거 몰래 먹었을 때 부스러기들 쓱 없애줍니다.
어, 네, 닦기 딱 좋아요.
어, 저도 이거 저희 집에 있는데요. 전 노트북으로 편집을 많이 하는데 저 솔직히 노트북으로 한 두세 시간 앉아서 그거 막 자판하고 있으면 입이 너무 심심하잖아요.
아, 노트북. 아,
그 옆에 스-, 스낵 같은 거 두고 먹는단 말이에요. 그러면 가루 같은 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 사이사이 물티슈로 닦다가 갑자기 어, 이거 생각을 낸 거야.
그것도 좋겠네.
어, 이걸로 한번 해볼까? 근데 너무 쓱 한번 하니까 어.
아, 정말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네요.
좋더라고요. 네, 그러니까 가루들을 한 번에 쫙 하고 청소기가 있으면 청소기로 또 이제 큰 약간 입자 큰 것들은 슉 빨아들이면 되고.
음. 음.
어, 이거 진짜 여기저기 가지고 다니면서 궁금하게 도리도리.
하고. 도리도리 이거 해줘야, 이거 너무, 이거 되게 쾌감이 있어요.
어, 그러니까 이 도리도리 뭐야?
어, 도리도리.
도리도리.
<laughs> 내 머리도 풍성해져라, 도리도리.
어, 고고 더서야 도리도리.
<laughs> 음, 우리 뭐 하는 거예요?
친구들이 너무 신기할 것 같아. 색깔이 일단 어, 색깔이 너무 이렇게 시선을 확 잡아당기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예뻐. 색깔이 너무 예뻐. 네.
그래서 요거 진짜 청소할 때 강추, 강추템이에요.
강추, 강추. 네.
네, 요거는 쿠팡에 있습니다.
네.
네. 자, 네.
고고 더스터스. 고고마켓 고고 더스터스.
네. 삼백육십 도 양면 고고 마스터.
네. 네.
네.
이게 청소포가 다섯 포짜리 있고 열 포짜리 있고 이거는 스무 포짜리인데 이왕 사실 거 이렇게 스무 포짜리로 사셔서, 그리고 진짜 그냥 이거 물에 먼지가 많지 않을 때는 헹궈서 써도 되지만 그냥 먼지 많은데 이렇게 쓱 닦고 탁탁 빼서 그냥 저는 그냥 시통에 그냥 쓱 버리니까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
음, 음. 네. 음. 그럼요. 음. 털어. 밖에서. 응. 아, 버려도 되고?
한번 그냥 딱 기분 좋게 간편하게.
아, 간편하다. 아, 맞습니다.
응. 이게 예.
문어발처럼 쫙 얘를 빨아들여가지고 먼지를 딱 머금고 있어요.
음. 어, 예.
가지고 있어.
먼지를, 어, 어.
초미세를. 보통 우리 그냥 먼지털이를 뜩 하잖아요.
그쵸. 먼지가 날리잖아요.
탈탈탈. 그럼 같이 탈탈탈탈탈 내 코 속으로 입으로 탈탈탈 어, 흡입이 되는데,
그쵸. 음, 음. 얘는 얘가 탈탈탈 먹어요.
어, 얘가 자기한테 자기가 자기 몸을 흡수해줘요.
음.
문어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